안녕하세요. 디자인하는 철이입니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삶에는 때가 있다는 말을 하려고 합니다. 이 말은 제 아버지가 해준으로 시청자들 분들께 잔소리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볼 미래의 저에게 역시 난 부지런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인생의 북마크를 삼고 싶었어요. 인생의 선배님들의 말씀을 새겨들으면 정답일 때가 있는데 선배님들의 말씀을 따라 답을 얻는 사람도 있지만 내가 책을 출간하기도 하고 대학에서 강연도 했고 제2세가 태어났고 JLPT에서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눈에는 또 열공이 생겨.